첫 상담 때 이제 원장님이 얼굴 보시자마자 어, 다시 안 볼 사이니까 편하게 얘기할게요. 말에 두서가 없음. 관심도가 적음. 오지은입니다.
오지은!
네.
아이. 자, 오지은 얘기해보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사백팔십삼 기 오지은입니다. 어, 최근에 가장 좋았던 때를 생각해보니까 이 학원에 왔을 때인 것 같아요. 저는 상담을 하러 두 번을 왔는데 첫 상담 때 이제 원장님이 얼굴 보시자마자 어, 다시 안 볼 사이니까 편하게 얘기할게요. 말에 두서가 없음. 관심도가 적음. 하고 앞에서 바로 탈락하시다, 탈락시키시더라고요. 한 달 후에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. 그때는 이제 원장님께 어, 꼭 다니고 싶습니다 말씀을 드렸더니 그때는 어, 진짜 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아, 이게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매달리면 안 되는 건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쇼호스트라는 직업에 대해서도 끝까지 최고의 쇼호스트가 되기 위해서 끈질기게 노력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떨리는 자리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듯 얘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지은이가 굉장히 많이 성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너희 이런 얘기 누구 앞에서 하고 싶니? 야, 이원석 아카데미가 도대체 뭔데 여기도 탈락을 한다고? 이런 얘기를 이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수 있겠니? 근데 얘는 나랑 같은 과입니다. 이런 얘기하고 이런 걸 극복해 나갔을 때 자기를 인정했을 때 훨씬 더 훌륭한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. 근데 대부분 자기소개 때 자기의 얼룩진 부분은 얘기를 안 하려고 합니다. 그 얼룩진 부분을 얘기하고 그걸 극복해 가는 과정을 얘기했을 때 당신의 근성이 훨씬 더 입으로 얘기하는 스펙보다 훨씬 더 자랑거리가 된다는 걸 모르십니까? 오지훈 정말 잘하는 자기소개였습니다. 어우, 진심이 느껴지는 게 이 앞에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외우듯 얘기하는 자기소개는 아니지 않니? 너 씨제이 올린 영상들 유튜브 봐봐. 외우는 애도 얼마나 많니? 자기하고 동떨어져 있어. 이게 자기 얘기가 아니야. 어디 글을 읽는 것 같아. 근데 이 친구들 봐봐. 자기 얘기를 하지 않니? 그게 이원석 아카데미에서 이십 년 동안 내가 가르쳤던 저의 가장 큰 보람이 그겁니다. 말하듯 이야기하라. 자기 이야기하면서 진심이 느껴져야 된다. 자연스럽게 상품 잘 파는 법. 네. 사장님의 그 숨어있는 원석을 발견해줄 네, 마스터 이원석입니다. 아, 상품도 준비하셨고 요거 팔면 딱이다. 뭐 제가 화법 강의까지 다 들으면서 준비 다 했는데 도대체 이거 뭐 카메라 앞에만 서 말이죠. 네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. 자, 그런 대표님들이 지금 제 앞에서 네, 고개를 끄덕이고.